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깍두기를 아삭하고 맛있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무 1개 1.7kg는 깍둑 썰어주세요. 무에 소금 3분의 2컵으로 절여주는데요. 여기에 뉴슈가 한 작은술도 함께 섞어주세요. 소금은 조금 남겨 물 한 컵에 녹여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1시간 동안 절여주세요. 믹서기에 갈아야 되는 재료는 모두 준비되었는데요. 보리밥, 생강, 양파, 배는 아주 부드럽게 갈아줄 거고요. 홍고추, 마늘, 건고추는 거칠게 갈아줄 겁니다. 쪽파 10개는 3cm 길이로 썰어주세요. 믹서기에 보리밥 3분의 2컵, 배, 양파, 생강을 넣고 새우젓 2큰술, 까나리 액젓 2큰술, 여기에 시원한 맛과 아삭한 식감을 위해 소주 반 컵 넣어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이제 건고추, 마늘, 홍고추를 넣고 입자 있게 갈아주세요. 1시간 절여진 무인데요. 무에 물을 잠길 만큼 받아 헹구어 물기 빼줍니다. 무에 고춧가루 3큰술 넣은 다음 색을 입혀줍니다. 깍두기의 색이 입혀졌으면 갈아둔 믹서기 재료를 모두 부어주세요. 여기에 고춧가루 1큰술 더해 섞어준 다음 쪽파 넣고 섞어서 완성하세요. 실온에서 한나절 숙성시켜 냉장고에 2, 3일 숙성해서 드시면 좋습니다.